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졸리 <laughs> 졸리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졸리. 옆에는 샤마 샤마 하와 여기는 넘버원. 저기 세 군데 세 군데 놔뒀으면 샤마. 꼬리 뿌리가 막 아이고 뭐 어마어마하네. 예. 야는 털도 긴데, 예, 흔히 얘기하는, 예, 털도 긴데 모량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촘촘하게. 예. 이제 단지 이제 이제 겁 없이 나대다 보니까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어릴 때 저 발목 쪽에, 왼쪽 발목 쪽에 저거 꺾인 부분이 어릴 때 다친 게 잘 극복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그냥 뭐 저 상태로 꾸준, 예, 저기, 저기가 꺾어진 부분이 극복이 안 됩니다. 뭐 크게 아픔을 느끼고 움직이는데 크게 뭐, 어, 지장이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앞쪽으로 전체적으로 조금 이제 체중이 기울다 보니까 그래도 뭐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수는 있겠죠. 세월이 많이 지나면. 하여튼 어휴, 이 친구 진짜 뭐 <laughs> 졸리. 꼬리 한번 보십시오. 꼬리. 어, 꼬리 뿌리가 뭐 어마어마합니다. 다 크면, 다 크면 여기 이제 저거 옛날에 저거 보배 어릴 때처럼, 예, 올라붙었다가 뒤쪽으로 쫙 펼쳐질 것 같은데, 예, 다 성장하고 나면 한 일 년 정도 지나면, 예, 얼굴도 얼굴이지만 꼬리도 굉장히 조금, 예, 이뻐질 것 같습니다. 멋스럽게. 니 또 왜 들어왔어? 어? 이놈 자식이가. 아유, 무서운 친구 들어왔네. 무서, 무서운 친구. 여자 깡패, 돌깡패입니다. 돌깡패. <laughs> 예, 무서운 깡패. 저 또 타놓고 들어왔네요. 애들만 좀 먹이 좀 줄라 그러니까 만만치가 않습니다. 알라들만 좀 먹게. 바깥에 이제 전체적으로 있으면 애기들이 아직까지 얘네들이 이제 성장이 덜 됐기 때문에, 예, 밥 먹기가 조금 힘들어가 요 안쪽으로 해가지고 따로 주는데, 그걸 또 요, 요 졸리 찍는다고 이쪽에 쳐다보고 있는 동안에 저 여, 여자 깡패, 여자 돌 깡패가 돌아가. <laughs> 예, 이렇게 하고 있네. 자도 지금 다음 달 이십 한 사, 오일경, 일월 한 이십 한 사, 오일경 되면, 예, 현재까지는 뭐, 예, 몸의 변화가 없는데 앞으로 한 열흘 정도만 더 지나면 몸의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애는 전체적으로 다부지고, 아, 조금 못됐게 생겼는데 못됐습니다. 예, 성질이, 아, 성질이 대단해요. 야가 저 최근에는 내가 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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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말로 하, 한 경우가 없는데, 지안이라고, 예, 호동이, 호동이 누나라 그래야 되나, 호동이 동생이라, 하여튼 호동이하고 한 배에 태어났는 지안이, 예, 지안이 딸내미거든요. 예, 지안이 딸내미인데, 아, 좀 무서운 친구입니다. <laughs> 예, 좀 무서운 친구라. <laughs> 엄마보다는 덩치도 작고, 어? 색깔도 다르고 한데 성격은 저것만 성격 그대로 그대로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. 인물은 훨씬 못한데 성격은 그대로 물려받았어. 그 졸리나 먹는 게 속도가 너무 느리다. 적, 이게 먹는 것도 적당히 느려야 되는데 야는 완전히 뭐, 완전히 뭐, 완전히 느려요. 완전히 느려. 오늘은 졸리하고 샤마 밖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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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줌마 들어있긴 해. 애들이 벌써 기가 죽어가. 예, 샤마하고 넘버원 좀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